안녕하십니까. Allmerits 파이낸셜 수석 부사장 이영돈입니다. 미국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좀 하락했는데요. 그래도 뉴욕 증시가 상승 전환했다는 얘기. 엔비디아는 하락했지만 월스트리트는 계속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는, 그런데 Nvidia? Who? 누구야? 하는 평가가 있다는데요. 이게 뭘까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하고 ETF 자금 이탈 속에 코인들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미국의 대형 은행 여덟 곳을 조사했는데 네 곳이 living wills의 약점을 발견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따가 차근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주 어떻게 마감했는지 조금 먼저 살펴보고 오늘 이야기로 돌아오겠는데요. 금요일만 이렇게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한 주간 기준으로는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 광범위한 시장 지수의 최근 상승은 비교적 적은 변동성을 동반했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 점 공오 퍼센트 이상의 큰 하락 없이 삼백칠십칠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어떤 기록이냐면 대공황 이후 가장 긴 시간이라는 기록입니다. 자, 한편 나스닥 종합지수는 주간 기준으로는 변동이 없었고 다우지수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월 이후 최고의 주간 성과를 보였습니다. 한편 이번 주에는 투자자들이 금요일에 발표될 연준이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 데이터를 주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늘은 엔비디아가 랠리를 잠시 쉬어가면서 뉴욕 증시도 혼조세로 출발했는데 개장 초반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일 basis point 미만으로 내린 사 점 이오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basis point 오른 사 점 칠삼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한때 시가총액 일 위로 올라섰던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올라섰던 엔비디아가 목요일부터 매도세가 시작된 가운데 자, 오늘도 좀 하락을 했죠. 많이 하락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이십 점 팔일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에이아이 혁명의 중심에 있는 엔비디아는 삼 일 거래 만에 구 퍼센트를 하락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 주식 십이월 후 주당 예상 매출의 약 이십삼 배 거래되고 있는데요. 노던 트러스트 리스크 매니지먼트 최고 투자 책임자 케이티 닉스는 엔비디아의 펀더멘털 문제가 아니라 극단적 주가 상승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뜻이다라고 지적을 했다고 하는군요. 자, 한편 이번 주에는요, 금요일 오전에 발표되는 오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지출 데이터가 연준이 중시하는 데이터로 시장에서 주시가 되고 있고요. 페덱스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하고 나이키 등의 기업들이 이번 주에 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한편 애플은 이유의 디지털 시장법 위반 혐의가 발표되면서 소폭 하락했고요. 월스트리트저널이 애플이 페이스북 모회사인 메타 플랫폼과 메타의 생성 에이아이 모델을 애플 인텔리전스에 통합하는 방안을 논의했다고 보도로 메타 주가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Nvidia 얘기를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락을 했는데 월스트리트는 여전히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마켓워치에 따르면 엔비디아 주가는 지난주 목요일부터 삼 일째 하락을 보이고 있고요. 계속해서 낙관론을 고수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일단 엔비디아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측면 모두에서 생태계를 통제하고 있다며 현재 새로운 세대의 흐름이 이 같은 추세를 더 가속시킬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올 들어 지금까지 백오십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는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오 퍼센트, 나스닥 지수가 십팔 퍼센트 상승할 것을 압도적으로 앞섭니다. 그러나 이 같은 급상승으로 가치 평가가 과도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트레이드 네이션의 수석 시장 분석가 데이빗 모리스는 엔비디아 주가의 급상승을 고려하면 일부 이익 실현은 합리적으로 보인다면서 그럼에도 하락세가 지속되면 다른 빅테크로 전염될 위험성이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자, 한편 엔비디아는 중동 오 개국에 있는 카타르 통신그룹 오레두가 소유한 데이터 센터에 자사 기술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오레두 씨이오와의 인터뷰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중동 지역에 처음으로 대규모 판매한 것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투자자들이 끊임없이 들어온 이름입니다. 저도 오늘 벌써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주식시장 밖에서는 그리 많이 알려지지 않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평가입니다. 현재 보면 세계 브랜드 가치 십 대 그룹이 있고 엔비디아는 저 밑에 찌그러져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가치 상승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이름 인지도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실제로 인터브랜드의 최신 가장 잘 알려진 브랜드 목록 상위 백 위 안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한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은 이천이십삼 년 말 글로벌 브랜드 순위에서 선두를 차지했는데요. 엔비디아의 시장 내 빠른 상승은 사실 대부분 소수의 대형 기업 구매자로부터 인공지능 칩에 대한 수요에 의해 촉진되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 그냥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이름이라는 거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십 위까지의 브랜드 인지도고요. 그 다음에 이십 위까지 이 정도 브랜드들이 세상에 많이 인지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다음은 비트코인이 ETF 자금 이탈에 거래소 마운트곡스의 파산에 따른 채무 등 악재가 잇따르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씨엔비씨에 나와 있는 걸 보니까요. 코인 매트릭스에 따르면 대표적인 암호화폐의 가격이 마지막으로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해서 육만 천이백십일 달러를 기록했고요. 이전에는 육만 육백육십육 점 삼공까지 하락하며 한 달 이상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동안 이 암호화폐는 팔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코인쉐어스에 따르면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은 이 주 연속으로 유출을 기록했고요. 지난주 암호화폐 투자 상품은 일월에 미국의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낮은 거래량을 기록했다고 하는군요. 붕괴된 암호화폐 거래소 마운트곡스가 채권자들에게 빚진 구십사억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을 곧 시장에 출시할 것으로 예정되면서 비트코인은 당분간 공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미국에서 에셋 기준으로 십 대 은행이 되겠는데요. Banking regulator, 즉 은행 규제 당국이 지난 금요일에 미국의 최대 여덟 개 대형 은행 가운데 네 곳의 생존 계획, 즉 living wills에서 약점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생존 계획, living wills가 무슨 말이냐면요. 대규모 금융기관이 재정적 어려움이나 실패해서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게 자산을 처분할 수 있을 것에 대한 계획을 상세히 설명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규제 의무사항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도입이 되었는데요. 연준과 연방예금보험공사라고 하는 에프디아이씨는 이천이십삼 년에 제출된 시티그룹, 제이피모건 체이스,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계획이 불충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이들 회사가 대규모 파생상품 포트폴리오를 처분하는 방법에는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파생상품은 주식, 채권, 통화 또는 금리에 연동된 월스트리트 계약인데요. 이 네 곳 중 에프디아이씨는 시티그룹의 계획이 미국 파산법에 따른 질서 있는 해결을 허용하지 않는 더 심각한 결함이 있다고 밝혔지만 연준은 또 이에 크게 동의하지는 않았다고 하는군요. 자, 이상 경제 읽어주는 남자를 마칩니다. 좋은 한 주 되십시오.